공항에 도착했어요.
유진아, 가깝지?
어? 진짜 가깝다.
아, 그래. 주차장.
탄다.
근데 이런 가방이 없어.
은채, 준수.
사진 찍을 여유가 있어?
어?
유튜브 만들 거야, 안 만들 거야?
그거 하려고 하는 거야.
만들 거지?
어?
만들 거지?
어.
은혜야, 김치. 김치.
아니야, 김치 아니야.
네? 김치 미치. 이거 언제
콩이. 가자! 가! 은우야. 기다리면 돼, 기다려야 돼. 은채. 비행기, 비행기. 은우, 은우. <laughs>
하시면 안 돼. 비행기 출발하면. 오빠.
Aviation security laws. Lastly, your electronic devices might cause fire or generate.
물 먹을 사람?
나 이쪽으로 오래.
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물 어디서?
어디가? 물 여기 있어. 물 여기 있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이걸로 해야 돼. 혼나, 혼나.
왜? 왜 혼나?
왔다, 식당에서 왔다 갔다 하면 혼나지.
콩.
목요일 빼고 두 번 나가. 난 목요일에 군차고 영준이랑 사우나 가려고. 뭐야, 나오는 애기 아빠.
영준이?
다 먹었다.
물 더 줄까?
요즘 애기 아빠.
네? 뭐라고 엄마?
왜?
우리의 제주도 기록을 남기는 거야, 은우야. 우리 첫 제주잖아. 콩이는 몇 번째죠?
꿀꿀이.
콩이는 두 번째죠?
두 번.
어, 은우는 처음이죠?
샴푸 사야 돼?
응.
아무튼.
난 처음이야, 엄마?
우린 제주도 몇 번째죠? 오빠! 매표소.
여기 들리라는데?
아, 그러게.
여기 뭐.
우와, 코끼리 봐.
어디 코끼리요?
아, 손 들어가.
옆에 코끼리 모양.
아니야, 엄마 손 잡아. 어.
어디요?
여기 코끼리.
괜찮아? 코끼리다. 응. 가자요.
은우야, 빨리.
헉, 사람 많네. 아니, 아니. 10시에 여기 11시가 첫 공연이야. 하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은우야 간식 교환해야 돼. 오빠 간식 교환.
이거 보여주면 돼?
응. 코끼리.
엄마, 엄마, 봐봐요.
응, 뭐해?
안녕? 코끼리가 와서 옆에 있어.
정보빌리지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육상동물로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 이남의 전 지역에 분포합니다.
버리고 올 거야.
엄마, 눈치 망이니까 이렇게 설치해도 돼?
아니, 안 가.
아니, 없을 것 같은데?
맞아, 아빠.
헉, 오빠 사진 찍어 예쁘게 나오겠다. 여기. 얼마나 있는 거 맞아?
나가 나오자. 여기도 조금 더 맛있다.
은채야. 은채. 아빠가 사과한대.
스냅 작가냐고. 야, 바지 올려. 바지
은채, 엄마 찍어줘.
은채, 은채, 은채.
은채.
여기 찍어줘, 여기 찍어줘. 찍어줘, 여기 찍어.
그래, 네 찍고 싶은 것만 찍어라. 어, 오늘 여기 메뚜기 있다.
메뚜기요?
응, 메뚜기 맞는 것 같은데? 어, 콩이야! 아이, 날라갔어. 으, 날라갔어. 은희야, 여기 앉아봐.
그냥 사지 말까? 주스? 와, 이거 걷다 그냥 먹네.
콩이가 먹으라 그랬다고 콩이한테 독서방이라고 했더니
<laughs> <laughs>
안 된다고 막 콩이야, 콩이.
콩이야, 이제 제주도 안녕해줘, 안녕.
제주도 어딨어, 엄마?
여기가 제주도야.
꽂아야 돼, 꽂아야 돼.
제주도 안녕.
제주도 안녕.
엄마, 우리 차도 제주도야?
응?
우리 차도 제주도야.
우리 차는 이제 지금 김포에 있지, 우리 집에. 집 가야지. 이제 집에 가면은 또 이모들 놀러 올 거야.
근데,
이모들이랑 또 놀자. 알았지?
네.
이모들 오늘 놀러 온대.
은채야, 여기 있다.
빨리 꽂아, 빨리 꽂아.
은채가 어딨어?
오, 은영 이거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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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은영이 고생했고 그거 그대로 은영 이슬이가 이겨받길 바라는 마음에.
이거 나 쓰고 있으면 안 돼?
아, 뭐야!
얼굴 안 보이게.
오, 서큘레이터, 서큘레이터 한 번만 꺼주세요, 선생님.
야, 꺼볼래도 꺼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얘 왜 이래?
얘가, 야, 그만 먹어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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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안 켰어.
아니야, 아니야. 합격 축하야, 합격 축하. 은혜야, 합격 축하.
이모 합격 축하, 합격 축하. 합격 축하 겸 이슬 이모도 빨리 오세요 하는 거야.
야, 뭐야. 야, 진짜, 야, 제주도까지 갔다 왔는데 이걸 사고.
자, 하나, 둘, 셋, 넷.
아니, 합격 축하.
합격, 합격 축하, 합격 축하합니다.
합격 축하. 합니다.
합격 축하합니다.
합격 축하.
사랑하는 이모들 생일 축하합니다.
합격.
합격 축하.
<laughs> 야, 이거 이모가 불어야지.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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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와.